위험 부담이 너무 커진 것 같아. 포를 아마 못 쓸 것 같아요, 이제 그러면은.
형님 어디 가요?
중후반 가지 않는 이상. 지금,
A.
A?
지금이 구 점 구 킬로미터인데 피탐지가 구 점 오 킬로미터.
A?
아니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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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와.
B?
음,
오케이.
비오 B? 오케이. 나는 비씨.
B에 거꾸로 들어갈 거야.
나는 비씨고.
거꾸로 들어간다고요?
응.
아, 알았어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피탐지가 구 점 오 킬로미터인데
레이더가 클불 하나밖에 없잖아.
레이더가 구 킬로미터면은 영 점 오 킬로미터나 미리 보인 다음에 우리가 쑥 들어가야 되는 거야. 그 위험부담 그건 누가 이제 그거 안 할 것 같은데, 레이더 셔틀 민호 타고 말지. 피탐지는 구 점 오인데 레이더 사거리를 구 킬로미터 해놓으면은 뒤지란 소리지.
그래.
<laughs>
야, 레이더가 클불밖에 없어.
어디야, 적팀에?
그러면 형님,
어, 적팀 그러네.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너 C로 가.
아니요.
아유, B하고 C를 보면서 갈 거예요, 지금.
데비.
제가 뱉었잖아요.
어, B로 들어오는데, 짬내가?
그러니까 B 들어와요. 계속 들어.
B 들어와요? 오케이, 오케이.
형, 형님 무조건 지키고.
그러면은 내가 거기서 레이더를 켜고 같이 도와줄게요. B에 들어오는 거 녹여야 되겠다.
여기다 확 연막 깔겨버릴까?
아니요.
아니야, 아니야, 안 해도 돼요.
꺾었어요. C 쪽으로.
어디 쪽에 형이?
아니야, B에 나하고 정면이야.
지금 C 쪽으로.
들어왔어요, 지금?
정면이에요? 아, 여기, 여기 한 놈, 여기도 한 놈.
오케이. 아직 안 들어왔죠?
여섯, 여섯 시, 여섯 시.
들어왔어요?
아직 안 들어왔어요. 돌아왔대.
아,
들어온 것 같은데? 일단 B 먹는 거 보, 도와주고 나는 C 지원 가야 돼.
B 공짜인가요?
오케이, B 먹었다. C 갑시다, C.
오케이.
클불, 클불.
멀어요. 십육 킬로미터예요. 잘하면 아니잖아, 우리가.
클불, 클불해서 우리가 막 써줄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. <laughs> 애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쏘고 녹으라고?
어, 그렇지.
<laughs> 어, 나 탐지. 레이더,
나야, 나.
아, 아니, 나한테
레이더, 레이더.
오케이.
죽었다고, 클불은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예. 불러먹어요, 불러먹어.
어, 저 사이로 빠지면 안 된다, 클불아. 어어어. 이거 뭐야?
아씨, 저 사이로 빠졌네. 싸가지, 저. 뭐야, 구축이 두 대나 있어?
클 봐라, 이거. 뒤질라고. 뒤질랜드로 가고. 뒤질랜드로 가자.
날 봐.
뒤질랜드로 가.
클불.
여기서, 씨. 같이 뒤질랜드로 가는 거야.
어, 여기 뭐 들어왔다. 뒤에.
형님이 처리해요.
내가 처리하라고? 그로존데? 아니다.
아니에요. 그루즈하고 심하고 여기 근처에 있어.
심한, 하루구모다, 하루구모.
여기 다 있어요, 지금. C에 있어요, C.
하루구모 들어왔어.
오케이, 오케이.
안 돼.
C로, C로 와요, C. 아, C. 아, 거기 없네, 구축. 우리 저기 하나 죽었네. 그러면 내가 B를 먹으러 갈게요, B를.
하루구모인데?
야, 심아.
아, 하, 아이, 하루 보면은, 하루 뒤지죠, 지금 하루 보면은. <laughs>
아, 저 쫄보 새끼 저.
하루 보면 그까짓 거 녹여버리면 되지. 왜 그러냐면 지금 미니맵상에 B로 오는 게 없잖아요, 지금. 전부 다 에이씨에 있잖아요. 이럴 때 B를 먹어야지. 들어가고.
내가 캐말로도 갈게, 씨.
어, 나 탐지. 나 안 보인다.
뒤쪽으로 빠지는 것 같다, 애들.
탐지, 탐지다.
어, 하루구모 어뢰 맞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잡았다.
나이스.
어, 나이스. 근데 왜 내가 계속 탐지지?
<laughs> 거기 구축이 두 대 있잖아.
지금 B쪽으로 가세요. 구축 다 B쪽으로 갔어요.
형님, 내, 내 쪽으로 좀 와봐요. 아, 구축 때문에.
어, B 쪽으로 왔다.
예, B쪽으로 갔어요, 애들. 짬내 B쪽이 다 잡혀요. C쪽에 한 놈 있고.
어,
B 쪽에 들어간 거예요, 그러면 그놈들?
어, 어.
오케이.
이쪽에서 짬내 찍혀.
됐다. 몇 세상인가요?
레이더.
그로조다.
싸, 싸. 같이 싸, 같이 싸, 같이 싸.
스타야. 안 돼. 저기 자고 있어서.
좌우 선박했는데요. 좌우 나한테 어뢰 쏘느라고 선박했어. 나쁜 새끼. 와, 저 A 밀렸어.
또 탐지네.
아, 그로조가 여 안에 있는데.
제가 갈게요, 형님. 천천히 해요.
빠져요, 빠져, 빠져, 빠져.
시마 뒤에 뒤치기 들어오네.
심화 있네. 자원 내가 쏴.
어어어. 뒤에 심화가 날 보네.
좌우도 있어요. 시마도 있고. 호조이도 붙었네. 아, 형님 귀엽다.
아씨, 그로조한테 죽었다. 코 쏘고 죽어야겠다.
어, 무사시, 무사시 죽겠네.
나이스.
어!
무사시 풀.
받았다. 어디에 있냐? 어디에 있는데 날 스팟 시키냐? 뭐지? 이 앞에 짬내 안 잡히는데?
위쪽에 있어, 위쪽.
예?
자, 자, 아, 저기 심화, 심화.
내비 앞에.
형님, 심화 조심해야 돼요. 그러죠, 보이나. 내가 밑에 있어.
아니, 앞에 짬내가 안 잡힌다니까.
그로저하고 심화 있어, 두 대.
짬내가 안 잡힌다고요, 그쪽으로.
그쪽으로?
저 앞으로 갈게요.
불래, 불. 그 네 정면 쪽에서 어뢰 날라왔어. 어? 좌우다.
내 앞에 있어요.
좌우 안 보여.
내 앞에 고축 있다.
그 좌우, 잡어. 내비야. 개피.
좌우 저,
개피 좌우. 하. 하. 할, 할.
나이스, 나이스. 좋아.
어, 심화 저 밑에 있네.
짬내
좋아, 좋아. 아직 몰라.
어.
아직 몰라, 아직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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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내가 B로 가야겠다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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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피, 피, 피.
오케이, 오케이.
피, 피, 피.
<laughs>
심화밖에 먹을 거 없는데.
심하 지금 안 잡혀요. 짬내를 보고.
아, 저거 아, 도망가고 있는 놈이라 안 맞아, 아리랑 거. 심화 두 대네.
<laughs>
들어서
킬딸 데스, 킬딸 데스, 데스네. 어, 뭐야, 여기 구축 있다.
구축 있어요?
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어디 어디 어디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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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요 앞에, 앞에, 앞에. 내 스팟 캡이 안 돌아가잖아.
어, 레이더.
그렇지. 내 못 나가.
예, 저도 못 나가요 지금 저 어뢰 때문에.
딱 붙어. 아니, 나가서 어뢰 쏴.
어뢰 빠지면 나 나갈게요.
그렇지. 두 덩거리,
어뢰 한 발 또 쐈다.
아, 이 새끼 콩어뢰 쌌네. 나 나갈라 그러니까.
거리 뺐어, 두 덩거리 뺐어.
형님 이제 레이더 이십오 초 남았어요. 이십오 초 안에 죽여야 돼요 지금.
덩거리 이 킬로미터라서
어, 이제 어뢰 못 쏜다. 나가서 잡아도 된다.
못 쏘네. 못 쏘네. 못 쏘네, 못 쏘네. 아이, 포가 너무.
연막 쳐, 연막. 내비야. 그 앞에 연막 있잖아.
빠졌어, 빠졌어 이제.
나가면 안 돼. 그 앞에 연막 있잖아. 어뢰 온다. 어, 속도 줄이면 안 돼. 어.
죽어버려. 아, 저 못 죽.
누구 거?
아!
아, 좆됐다. 나이스, 잡았어.
잡았어?
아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
이제 그, 아닌데? 못 잡았는데.
잡았네요. 잡았어.
어?
심한 한 자밖에 없잖아.
좌우, 좌우, 좌우.
자, 죽었어. 오케이.
레이더 한방 센스.
음악 없나?
연, 연막 없어. 심화 저 밑에다가 써놓은 게 심할 거야.
이것도 알다가 날 안 보네. Thank you 찍으러 가네. 나이스. 아이, 못 먹었다. 아, 크라켄 갈 수 있었는데.
역전했네.
어, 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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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시.
무사시 나오는.
사시 잡자.
거기 있으면 근데 얼음 맞아. 빨리 기어 나와야 돼.
이동, 이동, 이동. 사시 잡자. 내 크라켄의 재미를
야, 내비는 이제 그만 저기 가. A로. 아, 좌우가 간다. 프리딜에 나가서. 프리딜.
오케이, 크라켄. 이게 심화가
아, 마이, 아, 마이크가 꺼져 있었구나.
심화가 C로 왔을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음.
어, 어서
아이, 어서와, 곰돌.
마이크가 꺼져 있었네요.
C가 왠, 왠지 오케이, 오케이. C에 있을 것 같아, 심화가.
지원 요청한대잖아.
라이온 지금, 라이온 스팟 했는 거 지원 요청.
어?
찍어줄게. 찍어줄게.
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다.
그치, 우스터는 쫄깃쫄깃한 맛이 미노타보다 더한 것 같아. <laughs> 뭐야, 왜 또 거기야? 어라? 어디지?
끝나, 끝났어. 도망가, 쟤.
아,
못 잡어.
아깝다.
심하 곧 만나지 싶은데.
음. 스팟이 안 돼.
그, 눈먼 어뢰로 하루구모를 잡았다. 나는.